색깔 맞추기 놀이, 색깔 맞추기.
색깔 맞추기요?
하나의 제시어를 주고 거기에 있는 색깔을 맞추는 거야. 치킨!
하얀색.
노란색.
초록색!
엥?
응?
니네 초록색 치킨 몰라?
와사비요?
아니지. 야, 맛이 없으면 먹어.
브로콜리.
브로콜리.
<laughs> 우리 한번 초록 치킨을 만들어 먹어보면 어떨까?
별로일 것 같은데.
별로일까?
맛있진 않을 것 같은데.
그치?
풀림 맛 날 것 같은데.
틀린 맛?
막 달달한 거 아니에요?
요번에 새로 나온 초록색 소스들이 있더라고.
이 뭔 개소리야!
예.
그걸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자.
파프리카.
헤헤.
땡땡땡.
이거 고추.
아니야. 일단은 초록 괴물 치킨,
고추.
엥?
그 다음에 오이 치킨, 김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민트 초코.
아, 저 집에 갈래.
자, 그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자. 새로운 메뉴야. 어, 우리 애들 냄새 냄새.
오! 이거 뭐야 뭐야?
날 알아보는 건가?
초록색 치킨이야.
안 골랐다. 갑자기 배불러졌어. 근데 맛있는 냄새 나네.
야, 먹어봐봐.
내가 먹어봐 손도 안 먹어도 돼.
먹어봐봐.
아니 아니 치킨이라니까? 아니 근데 그냥
맛있다.
아니 맛있는데 이걸 보면서 말했잖아.
이건 오이 치킨인데 색깔이 되게 반짝반짝 빛나면서 오이의 향이 좀 강하긴 해. 근데 약간 오이 싫어하는 친구들은 별로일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녹색 괴물 치킨이라고 녹색 소스인데 어, 이모 어렸을 적에 양념치킨, 어, 마늘치킨 그 느낌이야 냄새가. 마늘치킨의 느낌 그 냄새고 요거는 민트. 처음에 소스를 봤을 땐 좀 탁해 보이는데 버무리니까 되게 색깔이 예쁘게 나오더라고. 여기다가 초코를 뿌리면은 민트 초코가 되겠지? 호구나 김이나 치킨 먹자.
네.
오늘의 컨셉은 눈을 감고 드세요. 그 컨셉이야. 자, 그럼 맛있는 먹방 시식, 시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유, 남자들이라 리액션이 너무 그래.
와.
대가리 봐.
한입 베어 먹어보십시오.
지금 먹어요?
얼굴 크게 나왔네요.
지금 먹어요?
네, 드세요.
먹기 싫어요.
입 어디?
어때?
뭔 맛이에요? 마늘 치킨 맛.
양념치킨 그 느낌 아니야?
음.
마늘 치킨 맛?
음, 마늘 마늘 냄새 확 올라와.
이거 있는
난 먹기 싫은데.
자,
찌!
아 이거 사장님 있어야 되는데.
찌, 찌, 찌! 아! 먹어 그냥 어디 있지? 먹어.
이야, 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야, 이야, 이야. 콜라 못 먹어.
야 적당해.
내가 소스를 좀 덜어줄게.
야 적당히.
덜어준다. 덜어, 어, 덜어주는 거야.
아 덜어주는 거야. 덜어주는 게 맞아?
이게 맞아.
어.
가자, 가자, let's go.
내가 당하는 것보단 남이 당하는 걸 보는 게 재밌구나.
오, 침 나와.
와, 나 오늘 다 이김. 나 오늘 다 이김.
나 이 느낌 알아.
One, two, three.
어. 씹어, 씹어. 맛있다.
음. 와, 진짜. 와. 진짜 꿀이야. 와.
호근이는 누가 먹었으면 좋겠어?
저요? 사장님이요.
저도 사장님.
이런 짜라
우성초선 인사드리옵니다.
아니, 부작용 있네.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이거에서 오이 맛 나.
냄새는 되게 오이 향이 나쁘진 않았는데 이게 따 뜨거운 거 그러니까 아니 맨 처음에 소스는 나쁘지 않았는데 뜨거운 치킨이랑 만나니까 그게 약간 절인 오이 느낌이 나면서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응? 아 그래? 어. 아 진짜 피클 냄새 나긴 해 약간.
음.
냄새는 피클인데 맛은 냉면 <laughs> 오, 냉면에 올라간 그 냉면 고명.
이게 민트도 생각보다 좀 화한 게 좀 그래서 그렇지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
음. 아니 나 맛있었어.
특히 니네는 또 민트 초코 좋아하니까. 근데 이렇게 상품적으로 만들 수 있는 가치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오늘은 기민이랑 호근이랑 같이 치킨을 만들어 먹어보았어. 아주 색다른 치킨. 하, 진짜 그 치킨을 먹는 내내 이모의 엄마의 목소리가 환청으로 들리는 거야. 이놈의 기집애! 엄마가 음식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 그랬지? <laughs> 아, 물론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하진 않으셨어. 정말 너희들 중에 이 치킨의 맛이 궁금한 친구가 있으면 언제든 이모한테 와. 이모가 만들어줄게. 그리고 같이 이모가 어떤 느낌이었는지 느껴보도록 하자. <laughs> 진짜 이 영상을 빌어서 이모 엄마한테 미안하단 말을 하고 싶네.
사과해라. 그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잘못했음. 이 네 마디야.
엄마, 제가 너무 어지르고 음식 가지고 장난치고 그래서 많이 속상하셨죠? 그래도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쵸, 맞죠, 엄마? <laughs> 으이그, 잘못했음!
으이그 잘못했음. 사랑해요.